오감 투어 시작. 수상한 돌을 발견했어요. 바스락? 푸석. 저 돌들도 의심스러워요. 단단합니다. 넌 진짜구나. 강 건너편 벚꽃들이 예뻐요. 요즘 새들이 많이 보이는데 가까이 가면 날아가요. 가만히 지켜봐요. 지난번에 봤던 밭은 꽃밭이었어요. 체리 핑크색, 아마도 흰색, 노란색, 누런 보라색, 나홀로 피어있기도 해요. 개울 물소리를 들어요. 위태로운 둥지를 걱정하면서 오늘의 오감 투어 끝.